우리 상황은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그 부연 설명하지 않을게요. 오늘 여기서 부활에 대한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장면이죠. 여인들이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것을 목격했어요. 너희가 부활하신 예수를 찾는구나. 이미 그는 살아났다. 왜 죽은 자를 찾고 있느냐? 이미 살아났다. 와서 봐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가 살아나시느니라. 일러주셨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던 그 사건을 우리는 그냥 역사의 한 페이지 스토리로서 끝나버릴 것이냐, 아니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삶으로 이어져 나갈 것이냐. 예수의 생명은 우리의 생명이요, 예수의 죽음은 우리를 위한 죽음이고, 예수 부활은 우리의 모든 사람들에게, 믿는 자들에게 부활의 생명으로서 보여주는 장면이라는 걸 알아야 될 줄 믿기 바랍니다. 지금 똑같은 사람인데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확신 있게 사는 사람의 변화와 20년, 30년을 신앙생활하면서 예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생명력이 없고 정말 저 사람 믿는 사람인가 할 정도로 참 안타까운 사람들이 있다 이거죠. 뭐가 다르냐? 부활의 체험의 신앙이에요. 그래서 부활신앙으로 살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여러분, 사울이라는 청년이 그는 자원봉사자로서 그 당시 얼마나 바리새인으로서의 열심히 있는지, 가말리엘 문하생으로서 오늘날로 보면 세계 제일 유명한 그 박사로부터 개인 지도를 받고 그 율법을 배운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앞으로 촉망이 있고 또 지파적으로도 왕의 족속 베냐민 지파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부활하신 예수를 만남으로 모든 걸 다 포기하고 그렇게 핍박하고 그렇게 죽여야 된다고 투표를 했던 그 사울이란 청년이 다메섹 도상에서 그런 부활하신 예수를 만남으로 거꾸로지죠. 자기를 내놓았습니다. 자기를 포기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못마땅했고 그렇게 증오했던 예수님 부활하셨다. 그가 살아나셨다. 하나님께서 예수 죽였던 그를 살리셔서 우리의 생명의 주가 되셨다고 말했던 그 예수를 오히려 이제는 증거하고 있다 이거죠. 완전히 반전되었죠. 완전히 그 핍박을 이제는 했던 자가 핍박을 받아가면서 예수를 복음을 증거했던 변화된 놀라운 역사, 그의 생애는 유럽의 전 유럽을 돌아다니면서 복음의 꽃을 피워서 오늘날 그들이 잘 살게 된 것도 바울의 복음 증거하는 그 놀라운 사건 때문에 이루어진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복음의 이력은 이렇게 대단합니다. 무엇으로 이렇게 되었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를 만남으로써. 여러분, 예수 만나면 모든 해답이 그 속에 있다는 걸 알아야 될 줄 믿기 바랍니다. 부활절은 형식과 의식에 되어진 행사가 아니에요. 부활절은 생명의 역사이기 때문에 부활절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냉랭했던 신앙이 일어날 수 있는 계기가 되어야겠고, 부활절을 통해서 잠들었던 신앙이 일어나야겠고, 부활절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내 신앙을 점검하면서 무덤을 깨뜨리시고 나오신 예수님처럼 우리는 예수님이니까 그렇게 할 수 있고 나는 아니야. 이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그 안에 있고 예수님이 생명을 얻어 우리에게 주시고 더 생명을 풍성케 하기 위해서 오신 만큼 우리는 부활절을 제대로 알고 제대로 이해한다고 한다면 이번 기회가 나에게 절호의 기회다. 이번 기회가 정말 내가 반전해서 잠들었다면 내가 일어나고, 냉랭했다면 뜨거워지고, 내가 정말 의심 반 믿음 반 있다고 한다면 온전하게 믿어지고, 내가 정말로 잘못된 것은 완전히 다 장사질해버리고 새 생명을 가지고 우리에게 올라왔던 침례받을 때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분명히 이번 부활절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려면 어떻게 하느냐? 그 방법, 이것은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바로 예수 만나야만 됩니다. 어떤 예수를 만나면 됩니까? 지식의 예수 만난 것이 아니라 체험의 예수, 생명의 예수, 부활하신 예수, 그분을 만나야 된다 이거죠. 그런데 만나려면 어떻게 하느냐? 누구든 다 만나고 싶죠. 여러분, 돈을 벌어야겠다. 돈 벌면 돼. 그런데 돈 버는 방법이 뭔데? 방법을 모르면 안 되겠죠. 그러려면 열심히 일해야 된다. 그리고 이 아이디어가 있어야 된다. 다른 사람 하는 일 졸졸 따라다니면 절대로 돈 못 번다. 다른 사람이 손대지 않고 모든 걸 조사하고 모든 것을 조사해서 이것이 장래성이 있다라고 한다면 다른 사람이 신경 쓰지 않을 때 선구자가 되어서 미쳤느니 왜 저러느니 배울 만큼 배웠느니 왜 저런 일을 해, 그런 소리 듣더라도 모든 것을 다 너희들은 모르는 소리 하지 말아라. 지금은 그렇지더라도 언젠가는 나를 부활할 때가 있다는 확신 가지고 준비를 해야 된다 이거죠. 준비하고 확신 가지고 나가듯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니까 예수님의 12 제자들이 하나는 낙오자가 됐고 11명이 똘똘 뭉쳐서 주님의 뜻을 받들고 저 더욱 새롭게 우리 선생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었고 정말 죽는다고 하시니 죽는구나.
그러면 살아난다고 했으니까 살아날 것이다 라고 믿음으로 살아야 할 텐데도 불구하고 다 도망갔어요. 베드로는 그렇지 않을 줄 알았는데 저주하고 맹세하면서까지 오히려 더 바로 앞에 선구자로서 리더자로서 그렇게 되어버리니, 아유 우리 뭐 리더가 그런데 하면서 같이 따라간다 이거죠. 여러분, 앞에 리더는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베드로가 제자들의 리더잖아요. 그래서 맹세하고 저주하고 부인했던 이 베드로, 그래서 뚫뚫 다 나 혼자 그랬으면 미안하잖아요. 근데 열심히 하는 자가 그렇게 하니까 그냥 자동적으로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무서워서 벌벌 떨면서 문을 걸어 잠그고 거기서 정말 웅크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약한 여인들, 그 연약한 여인들이 철저히 예수님 그 죽는 자리에서 장사 지낸 데까지 확인을 하고 거기에 어디에 두었다고 하는 그 자리를 확인했다고 하는 사실을 어제 아침 새벽에 우리 성경을 읽어가면서 봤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신앙생활에서 정말 그 준비가 얼마만큼 많이 했느냐에 따라서 예수님 부활하신 것을 봤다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여인들이 그랬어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사복음서에 모두 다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신 그 사건을 준비하기 위해서 철저하게 목적은 그를 어떤 예수님이 부활하니까 부활하는 거 보러 가자, 그건 아니었어요. 그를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몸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거기에 그 사전에 물품을 사다가 놓고 갔다, 이렇게 나오죠. 마가복음 그렇게 나옵니다. 사전에 미리 오늘날로 시장에 가서 그 향품을 사다가 두었다가 그 다음에 아침 일찍 갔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 또 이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 이렇게 마가복음 15장에서는 16장에서 그렇게 가르쳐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은 여인들이 이렇게 나와요. 여인들 이름은 밝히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은 막달라 마리아 한 사람을 대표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태복음에서는 뭐라고 나오냐면 막달라 마리아, 다른 마리아 이렇게 나와요. 어쨌든 여인들이에요. 이 여인들이 누가복음 같은 경우는요, 거기에 분명코 이런 이야기를 미리 미리 준비해 두었다가 일찍이 이렇게 나옵니다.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그들은 공통적인 것이 뭐냐면 준비를 철저히 했다는 거예요. 부활을 보기 위해서 가자, 그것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죽어서 장사 지낸 것을 보고 거기에 향품을 발라서 썩은 냄새가 물론 몰약을 쳐서 썩지는 않지만은 거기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그랬다. 사랑하지 않고는 그럴 수 없어요. 여자는 남자보다 마음이 약하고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예수님의 무덤에 가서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사다가 갖다 두고 그 다음에 일찍 가서 그 향품을 치기 위해서, 바르기 위해서 가면서 그러잖아요. 가기는 가는데 이 큰 바위 문을 어떻게 열까, 누가 열어줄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갔지 않습니까? 이마만큼 어떤 대책이 없는 가운데, 근데 마음만은 뜨거워졌어요. 그래서 차츰차츰 가다 보니까 문이 열렸지 않습니까? 이게 뭐야? 누가? 하면서 막 깜짝 놀랍니다. 너희가 예수를 찾는구나. 그는 이미 살아나셨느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이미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확인해봐라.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5절에서 그가 살아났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보고 너무나도 막 흥분됩니다. 요한복음에서는 당신이 가져갔지 않냐? 당신이 어디다 뒀냐? 우리에게 말해달라 마. 아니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여기에서 준비를 이렇게 했다 이거죠. 준비했더니 거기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는 주님을 만나서 너무나도 기뻐서 경배했다. 이게 나오고, 요한복음에서는 만지려고 하는 나를 만지지 말라. 내가 아버지께 아직 올라가지 못했다. 나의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하면서 말씀의 사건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많은 사람들이 어떤 일에서든지 마찬가지예요. 준비가 없이 한다고 하는 것은 여기에서 행사를 치른다 할지라도 기쁨도 없고 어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얻어진 것도 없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수고했다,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서 참 좋았습니다, 인사치레로 하는 말은 들을 수 있지만은 우리는 보이는 그 사건을 두고 생활하지 않잖아요. 그건 2차적인 거예요. 우리의 신앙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음의 대상으로 섬기고 경외하고 신앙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듯이 우리가 준비를 철저히 하면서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애통히 여길 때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고 그렇게 준비한 사람만 만나는, 체험하는, 얻어지는 그 축복의 역사가 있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똑같은 행사를 치더라도 준비하고 하는 것과 준비하지 않은 것하고 여러분 어떤 차이가 납니까? 목회자 또 모든 준비하는 분들은요, 함께 애통히 여기면서 기도로 준비하고 또 무엇으로 준비할까 하면서 이모저모 찾아서 골머리 행사가 끝나면 마음이 편안히 모르겠지만은 잔 것도 안 갖고 또 마음이 제대로 편하지 않고, 이것은 하나님을 위한 세상 근심이 아니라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의 근심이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얻어진 것이라는 걸 알아야 될 줄 믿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런 근심은 하나님께서 영광으로 나타난 축복의 결과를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여인들이 이렇게 준비하더니 부활하신 예수를 만났어요. 제자들이 먼저 만날 텐데 제자들에게 만나주지 않고 준비하는 그들에게 만났어요. 오늘 우리는 부활하신 그 예수를 만났던 그에게 예수님은 천사를 통해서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부활신앙으로 사는 사람은 어떤 자냐? 그 사람은 첫째로 마음속에 흥분된 감격적인 감동의 삶으로 움직여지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될 줄 믿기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흥분된다. 흥분된다는 것이 마음에 감동적인, 너무 가슴이 벅차가지고 막. 오늘 6절 한번 볼까요? 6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놓으셨던 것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에게 일러니라 하거늘. 8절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이게 뭐예요? 흥분된 거예요. 큰 기쁨으로. 여기 보면요, 빨리란 단어가 반복적으로 나오죠. 빨리. 7절 보세요. 또 빨리 가서. 그래서 그 말대로 8절에 보니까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그 다음에 8절 맨 끝에 보면 말씀 보니까 다름질을 할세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행동이 달라진다 이거예요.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은 행동이 달라져요. 마음이 달라져요. 마음이 달라지니까 행동이 달라지고, 근데 그 행동과 마음이 달라지는데 어떻게 달라져? 좋게 달라진다 이거죠. 나쁘게 달라지면 문제가 크죠. 그 사람은 잠잠히 있어야 사회도 편안하고 가정도 편안하고 이웃도 편안하고 우리가 공동체 생활도 편안해요. 어떤 사람은 막 완전히 날뛰고 막 너무 막 뛰는데 이게 더 문제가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요, 뛰는 대로 행복이에요. 뛰는 대로 아름답게 보여요. 뛰는 대로 너무 그러니까 왜 똑같은 사람인데 나와서 웃으면서 너무나도 즐거워서 춤을 추면 막 박수를 치고 기립박수해서 막 하고 그렇습니까? 근데 어떤 사람은 에이 이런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우리의 정말 그 부활신앙은 큰 기쁨의 감격으로 흥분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기쁨의 감격으로 행동이 달라진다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날 필요합니다. 이 삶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부활절은 단순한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살아나셔서 어떤 그 아이들이 암기 외우듯이 이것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 이거죠. 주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준 이유는 너희들 삶이 바뀌어져라. 부활의 삶이 바뀌어져라. 생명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들 건강하죠. 저 나무로 말하면 봄에 팍 피어오르는 그 생명력, 아침에 다르고 바로 오전에 다르고 오후에 다르고 막 시간으로 달라요. 크는 것을 볼 수 있고 잎사귀에 피는 것이 꽃도 피는 것이 다 다를 수 있지 않습니까? 이게 생명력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은요, 웃지 마. 가만히 있다가 웃지 말라니까 조금 잠했다가 킥킥킥 뭐 하고. 여러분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절제하려 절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행복이 누가 막을래 막을 수 없는 그런 놀라운 행동의 그 기쁨, 벅찬 감격, 이런 삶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자연미 있는 거예요. 일부러 상업적으로 하는 그러한 것은요, 얼마 있다가 다 드러납니다. 자기는 기쁘지도 않고 그냥 영업상 이렇게 하는 경우는 자기 자신이 행복하지 않습니다. 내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그 기쁨, 감격, 흥분된 그 마음, 아름답고 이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받아주시고 영광 속에서 우리를 꿰뚫어 보면서 흐뭇해하시는 그 모습, 이 모습이 부활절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된다 이죠. 어떤 사람이 그랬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인들이 그랬다 이 말이에요. 오늘 여기에 8절 그랬지 않습니까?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을 할세.
행동이 바뀌어졌어요. 벅찬 감격으로 바뀌어진 것처럼 우리도 이런 행동이 바뀌어주시는 2023년 부활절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 우리에게 부활신앙은 무엇을 가르쳐 주느냐? 사명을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따라서 사명을 주셨다. 그래, 사명을 받은 사람이 돼야 된다 이거죠. 사명이 없다고 안 돼. 아무리 기뻐하더라도 그러고만 있으면요, 저 사람 넋나갔다, 저 사람 좀 이상하다, 아? 날마다 할 것도 없고 막 그냥 실성실성하다고 그렇게 말을 들을 뿐이지, 그렇게 하면서 할 일을 다 하고 일을 깔끔하게 해놓고 저 사람이 없으면 정말로 아무것도 들 것이 없어. 정말 저 사람 하는 일 얼마나 그냥 행복한 거, 기분 나쁠 수도 있고 우리가 볼 때 정말 저 사람 너무 상처 있겠다 하는데 아랑곳하지 않고 아 뭐 그럴 수도 있지요 뭐 하면서 대수롭게 여기면서 거기에 걸리지 않고 할 일을 다 한다 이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 이 여인들에게 너는 빨리 내 형제들에게 가서 그가 살아났다는 걸 알려줘라. 갈릴리에서 보자고 일러줘라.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다름질했다고 그랬어요. 다름질하면서 지금 그 기쁨과 감격으로 사명을 감당하기가 힘들질 않았어요. 따라서 합시다. 어떤 일이든지 기쁨과 감격으로, 이 기쁨과 감격으로 움직이면요 힘들지 않습니다. 분명히 힘든 일임에도 불구하고 힘들지 않다. 이게. 분명히 정말 누가 보면 저 쓰러지지 어떻게 되지 정말로 무쇠야 무쇠 하더라도 본인은요 너무 행복한 거래요. 너무 감사한 거래요. 여러분, 진정한 우리 이것이 행복입니다. 이걸 돈으로 얻을 수 있습니까? 이걸 어떤 다른 사람이 칭찬으로 해낼 수 있습니까? 이것은 다른 걸로 된 것이 아니라 부활신앙으로 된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웅덩이에 물이 고였다고 그래서 다 물이 똑같은 물이 아니에요. 땅속에서 바로 팍팍팍 솟아나온 그 웅덩이에 채워진 물과 옆에서 흘러나온 그 물하고는 볼 때는 똑같이 물이 들어있네 그렇게 말을 할지라도 근원이 달라요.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생수는 바로 밑에서 올라와서 채워진 거고 바로 건수는 옆에서 나온 거예요. 옆에서 웃어야 건강하고 웃어야 좋대, 웃어야 인상이 좋아야 어디든 인기가 있어. 그러면 그런 식으로 훈련을 통해서 자기의 <clears throat> 의지와 자기가 정말 정신을 똑바로 차려서 하는 건 약간의 위기 있지만은 여러분 나중에 다 바닥날 때가 있어요. 환경에 의해서 무너져 버립니다. 그러나 나를 믿는 자는 뱃속에서 샘의 강이 흘러난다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나를 믿는 자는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샘물이 솟아나리라 일러주신 것처럼 사명이라고 한 것은요, 너무 귀중합니다. 나에게 맡겨준 그 사명, 내가 해야 할 그 사명. 오늘 이 여인에게 사명은 뭐였습니까? 기쁨의 소식을 가지고 전해주는 거예요. 우리의 사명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모든 사명은 기쁨의 소식입니다. 그 소식을 전해 받은 사람은 얼마나 또 기쁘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이 주신 사명은 내가 감당하면 그 사람이 그걸 받을 때 같이 기뻐하고 같이 행복하고, 여러분 기쁨은 나누면 나눌수록 커진단 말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일이 있더라도 주님이 주신 사명을 바로 알고, 내가 안 하면 다른 사람이 하겠지, 그게 아니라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신앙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사명에 대해서 무관심했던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2023년 오늘 이 아침을 통해서 마음이 뜨거워지며 기쁨의 감격 속에서 감사와 할렐루야 찬송 부르며 이 사명을 감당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어느 것보다 가장 귀한 부활신앙을 우리가 갖게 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기쁨은요, 누구도 빼앗아갈 수가 없어요. 누가 협박해서도 절제할 수가 없어요. 조용해, 조용하라니까 <laughs> 하면서 절제가 안 돼, 막. 그걸 아는데 왜 우리가 그렇게 못하나? 이것은 부활신앙으로 무장돼야만 됩니다. 부활신앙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누가 필요해요? 가장 먼저 내 자신이 필요해요. 누가 필요해요? 우리 가정에서 필요해요. 누가 필요해요? 우리 교회가 필요해요. 우리 공동체들이 필요해요. 그런데 이것이 물 한 방울로만 되면요, 한 방울 그냥 닦아내면 끝나요. 근데 여기저기서 막 물방울이 툭툭툭 떨어져서 모아지면요, 이건 걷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공동체. 그래서 가정에 혼자 나 예수 믿고, 내 주변에 내 가정에 다섯 식구 나면 나 혼자 예수 믿고, 네 사람이 뚫뚫 뭉쳐서 엄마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엄마가 분위기 다 깬다고 막 아주 막 여기저기서 공격해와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주님은 가정을 복음화시키라고 가르쳐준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다른 거 다 정말 나무랄 것 없는데 교회만 안 나가면 내가 정말 우리 가정 행복하겠다. 모르는 소리죠. 교회를 나갔으니까 다른 거 다 감당하죠. 교회 안 나가면 감당 못해요. 똑같은 사람인데요. 그때는 그 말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지혜 있는 사람들은요, 그걸 발견했는데 세상의 지혜는 이걸 발견하지 못해요. 그 열심 가지고 살지 마라. 그 열심히 뭐 하라 뭐 하라. 내가 이 기품이 있으니까 이 모든 걸 감당한다. 이것을 모른다 이거죠. 이건 세상이 알지 못한 비밀인 걸 믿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오늘 우리는 어떤 일이더라도 이 사명, 여인들은 이 사명을 감당함으로써 제자들에게 절망과 좌절 속에는 그들이 그래 하면서 베드로부터 시작해서 달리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빨리 달리든지 베드로가 그 확인합니다. 확인하고 막 이제는 거기에서 예수님이 살아났다고는 무서워 벌벌벌 떠는 그들에게 기쁨을 줬고 살려주는 활력소가 되었지 않습니까? 아직도 벌벌 떨고 있는 여러분 사랑하는 그에게 있습니까? 가정 식구가 있습니까? 여러분 또 지인이 있습니까? 가족이 있습니까? 부모 형제가 있습니까? 여러분 다른 것으로 해결할 수가 없어요. 부활의 소식, 생명의 소식, 이 기쁨의 소식, 복음은 모든 것을 다 해결하는 처방약이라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했던 제자들에게 죽으면서 다른 것을 주지 않았어요. 그에게 성령을 주셨고 부활의 능력을 주시면서 갈릴리에서 뵈리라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어디에서 나왔나? 여러분 분명히 요한 마가복음 14장 28절의 말씀이니까 내가 죽어야 하리라 하면서 그러나 살아나리라고 하면서 갈릴리에서 너희가 나를 보리라 이 말이 나와요. 요한 마가복음 14장 28절에. 그러니까 갈릴리에서 보라. 예, 많고 많은 곳에 가피면 갈릴리입니까? 그걸 알아야 싫어요. 퀴즈 문제에 대해서 왜 안다고 해서 다가 아니라 왜 가버나움은 여러분 얼마나 이적과 기사와 표적을 많이 나타냈습니까? 근데 갈릴리에서 보리라고 한 이유는 뭐냐 이게요. 가버나움에서 보리라, 벳새다에서 보리라 이런 말을 하지 않고 갈릴리에서 보리라. 갈릴리는요, 예수님이 최초의 복음을 증거했고 제자들을, 어부 출신인 제자들을 다 불러들였어요. 4명의 제자들이 거기 다 불러냈어요. 수제자가 되고 예수님의 3인방의 제자들이 다 거기에서 나왔어요. 한 사람만 방향을 바꾸고 한 사람이 제대로 무장되면 다른 사람이 다 따라와서 같이 움직여질 사람. 한 마리의 양을 더 귀중히 여겼다는 건 100마리 중에서 한 마리를 잃어버렸을 때 99마리를 놓아두고 한 마리를 찾으러 갔다. 그건 경제적으로서 이해할 수가 없는 거야. 한 마리 포기해서라도 99마리를 바로 간수를 해야 된다. 그런데 그걸 놓아두고 갔다. 그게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양은 미련해서 그 리더 양이 바로 있는데 그 리더는 앞에 가면 뒤에 다 따라가고 리더를 만들기가 그렇게 힘들다 이거죠. 그래서 그 양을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 앞장서서 부인했어요. 야고보, 요한 이런 사람들, 안드레 사인방이잖아요. 갈릴리에서 불렀어요. 예수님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갈릴리에서 외쳤고 거기에서 불러들였어요. 이것은 너희의 다 도망갔고 너희가 절망과 슬픔과 좌절 속에 있지만은 옛날 내가 불렀던 그때를 생각해보라. 갈릴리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거기에 벳새다 들려 바로 그 갈릴리 그 부근의 야산에서 가르쳤던 그 내용들을 봐라. 복이 무엇이냐? 보이는 것만 치우치지 말라. 보이지 않는 영적인 복을 너희들을 찾아라. 처음 신앙을 찾아라. 이거예요. 너희들이 그렇게 뜨겁게 사랑했던 것을 다 잃어버린데 찾아라. 이거예요. 갈릴리에서 보라고 일러줘라. 의미가 담기는 걸 알아야 될 줄 믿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비대면에서 예배하고 이 설교를 듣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이르기까지 2023년 부활절을 맞이해서 부활신앙이 회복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